영상을 만드시면 안 됩니다. 창의적인 크리에이터라는 걸 확실히 느껴서
감사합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하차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가 <laughs> 이걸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는지 몰라. 아. 여러분, 제가 건강상의 이유로 하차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게 방송이 이제 뭐 이렇게 힘든 줄을 몰랐어요, 사실. 그래서 아, 이렇게 바쁘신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선 일단은 제가 아, 너무 마음이 무거워가지고 네.
아이고. 왜요?
제가 엄마가 됐어요. 제가 엄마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네? 이게 무슨 일이죠? 기사가 안 났는데 이게
출산 예정일은 얼마 안 남았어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일 욕심도 많고 저는 항상 하는 일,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되는 또 성향이라 제작진분들께 말씀을 안 드리고 했는데 몸이 제 몸 같지 않더라고요. 너무너무 피곤하고 무겁고 책임을 져야죠 또. 얘가 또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배가 또 <laughs> 은근히 또 많이 나왔습니다.
이거 카메라 안 돌아가는 거 아니야?
아, 어, 더워.
아, 진짜 너무 축하드리는데, 오.
아, 예, 감사해요. 그, 아, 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어요. 저만 배려를 해주실 수 있는 상황들이 음. 활동적인 거 많이 못하고 음. 이제 그런 제약들이 많다 보니까 많은 피해를 드리는 것도 맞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을 해서 하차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 우선 너무너무 죄송하고 너무너무 죄송하고 드릴 수 있는 도움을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또 사무실이 있잖아요.
아니요.
네.
랄랄랜드가 있기 때문에 음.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 이거는 촬영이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그냥 오셔도 돼요. 오셔서 물어보시면 충분히 피드백을 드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제 한 분 한 분의 뽑았던 이유와 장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썰상가상님은 굉장히 센스가 좋으세요. 템포를 아는 게 유튜브에선 진짜 중요하거든요. 우리 찌방새님은 브이로그 감성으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만큼 충분히 너무 좋은데 구독왕에서 하실 때는 템포를 삼십 프레임이면은 오로 줄인다고 생각하세요.
아.
그러면 말하고자 하는 게 보일 거예요. 멸치님은 많은 사람들이 멸치 씨를 왜 뽑았을까 이해를 못했어요. 하지만 그 부분이 뭐냐면 설명을 안 드렸지만 사랑스러움이에요.
멸치님은 템포감이나 센스가 부족해요. 좀 힘겨울 수 있는 반대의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 내 이름은 벨트맨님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구조와 구도를 보고 계시거든요. 몸을 잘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남들과 차별화되게 더 보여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의 장점을 이제 알았으니까 그걸 가지고 싸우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마음이 뭉클한 거예요. 그리고 너무 미안하고, 아 사실 이게 전부가 또 아니니까 주눅들지 말고 가서 자기의 몫을 다 해내길 바란다고 얘기했습니다. 아우, 내가 누구한테 전화라도 해서 얘기하겠다. 우리 썰생가생은요 <laughs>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팬 서비스 하듯이 영상을 만드시면 안 됩니다. 창의적인 크리에이터라는 걸 확실히 느껴서.
감사합니다.